이 편이에요.
오늘도, 오늘도 여가 어, 또 입었어요. 좋아가지고 빨, 빨고요. 자, 요거 먹어볼게요.
또 이거 했어요. 또비.
요거랑 요거. 어.
오트밀이에요. 오트밀. 똑같은 맛인데 인간 사료라고 많이 하죠.
아, 탔어, 진짜.
아, 문 닫지 말아야지, 맞다.
아니, 왜 자꾸 문 열었다, 닫았다 해?
오트밀 먹어볼게요.
제가 오빠들한테 혼내고 왔어요. 아, 어떻게 하지?
잠깐만. 잠깐만요. 맞아, 먹고 있어.
잠깐만요, 저도. 까야 돼서 기다리세요. 아, 아, 잠깐만 기다리세요. 진짜요?
오트밀이에요, 이게.
이거 까고 왔어요. 어, 어디, 어, 여기 있다.
오트밀.
음,
잠깐만요.
음. 진짜 맛있어요, 너무. 음, 음.
그럼 칠 편으로 돌아갈게요. 안녕.
안녕.